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도동동 TV입니다.
정도동TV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요즘 포켓몬빵을 많이 찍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포켓몬빵은 맞지만 제가 머리를 그리고 <laughs> 깎았죠.
과자.
자, 포켓몬빵 하나 구했고, 그리고 이번에 그게 부활했어요.
야.
포켓몬 과자! 여기에도 스티커가, 포켓몬 스티커가 들어있다고 하네요.
아, 나 이거 엄청 시원해요, 여러분.
종류는 잠깐만요. 일단 까지 말고, 얘가 이상의 꽃, 리자몽, 거북왕, 뮤, 얘가 피추, 루기아, 피조르곤인가?
저도 볼래요.
루카리오, 조르곤가? 그리고 마덴넨가? 그리고 조크로인가? 그리고 마위핑, 썬더 그 강아지 그 <laughs> 뭐였더라? 몽파치, 그리고 자시안, 자마젠타가 있네요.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아, 시원해.
블록 스티커도 있고 포켓몬 스티커, 좋아요 이렇게 있고요. 자, 그러면 한번,
그럼 이제 포켓몬빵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유.
포켓몬빵 개봉.
자, 일단은
근데 특이하게도 스티커가 밑에도 더 있네요.
원래 요즘은 밑에 있고 여기 하나 있습니다.
옆에 있네요. 옆에 있었어. 이 초코볼이 더 커진 것 같아요, 여러분.
일단 이번에는 약간 격투하죠. 이런 격투하는 애들, 그런 애들 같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나네요. 약간 주먹을 치고 있는 그 홍수몬인가 그런 애들 같거든요.
모르겠어. 저는 이거 먹을 거예요.
일단은 요 로켓단의 초코롤을 먹어볼게요.
아, oh my god, 찢어졌다. 붙어도 거의 다 붙어도.
오, 저는 한번 먹어볼게요. 역시 로켓단의 초코롤이 맛있는 것 같아요. 포켓몬 초코를 싫어하는 사람도 완전 달지 않고 초코칩이 들어있어서
여러분들, 이 포켓몬을 먹을 때 아껴 먹을 수 있는 법은 막 아구아구 먹지 않고 이렇게 찢어서 먹는 걸 아껴 먹을 수 있습니다.
맞게 맞아요. 근데 이렇게 먹으면 초코칩이랑 초콜릿 크림 같은 걸 한 번에 먹기가 조금 힘들어요.
맞아요.
맛있다. 역시. 왜 꺼가?
여러분들 여기 지금 구멍이 보이는데 정주님도 보여요 지금.
진짜다. 막 포켓몬빵 있으면 만안경을 볼 수 있다.
초코볼.
근데 이게 로켓단 초코롤의 단점이 지금은 이렇게 돼 있지만 가끔씩 로켓단 초코를 이런 밑에 이런 거 있죠. 이런 게 붙어있는 경우가 가끔씩 있어요.
잠시만요, 여러분. 근데 여기 로사의 얼굴이 조금 바뀌었어요.
뭐야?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 바뀐 것 같기도 하고. 똑같은 것 같은데요? 바뀐 건가?
바뀌었어요. 여기 초코칩 3개 들어있네요. 1, 2, 3.
오, 저도 한 6개 정도 들어있네요.
우유 소가 좋아요.
자, 그리고 오늘 가능하면 포켓몬 가을에도 할 거예요. 영상은 아쉽게도 패드여서 못 찍긴 하지만
죄송해요. 아, 진짜 이거 먹게 되면 손으로도 찍어.
마지막은 이렇게 해서
근데 이렇게 찍어 먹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우유에 찍어서
그래서 나무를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완전 촉촉해요. 완전 촉촉하십니다.
천상의 맛입니다. 다음은
맞았어요.
자, 이번엔 포켓몬 박스 모양으로 생긴 포켓몬 과자를 먹어볼게요.
아니, 저 아직 다 못 먹었어요.
자, 일단 이걸 드시고 밖에 소리는 주의해주세요. <clears throat> 자, 오, 이만큼 주시는군요. 제가 우유에 퐁당 담궈서
이빨 녹습니다.
그 다음은 아, 이거 괜찮았어.
같이 먹죠?
안 까니까 이렇게 돼 있네요. 마이핀 모양으로. 띠부띠부실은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얘는 필체는 안 보이지만 만져보면 약간 세로 같으니까 잘 모르겠어요. 얘는
그럼 일단
까마귀인가? 플라이곤인가? 얘네 둘은 남겨놓고
이 과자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이거 먹을 때 이 박스 안에 먹는 게 그거였거든요.
이게 이렇게 있네요. 근데 지금은 치고.
근데 요즘도 요게 박스 안에 있는 거기 때문에 아, 이게 안 까지네요.
<laughs> 수염 났어요. 제가 까드릴까요?
아, 됐다. 포켓몬 카드 까듯이. 평소처럼 이렇게 초코별 모양으로 생겼고요. 아, 초코별이 아니라 피카츄 초코이네요, 이제.
아이고, 아이고, 바닥에 떨어졌네요.
자. 맛은 옛날이랑 비슷한 것 같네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포켓몬 가오레를 한번 했었는데도 그때 전설이 불캐논이 나왔는데 이기는데 별로 못 잡았어요, 아쉽게도.
양은 이제 ASMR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먹어볼게요.
진한 초코맛까지는 아니지만 똑같다보다 진해요.
먹을만. 하지만 가격이 조금 높습니다. 2,000원.
2,500원입니다.
그래도 맛있긴 하네요.
이게 양이 너무 적은 것 같아요.
요즘은 꽤 많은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 일단 이번에도 포켓몬 시세를 확인해야 되니까 한정품 켜주고,
정둥이님, 이거 여기다 찍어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이번에 그리고 여기에 띠부띠부실에 홍수몬이 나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홍수몬이 뭐예요?
포켓몬 이름입니다. 세이님은 뭐 까실 건가요? 저는 일단 여기다가 까보겠습니다.
저 이거 가고 싶어요.
저는 일단 홍수몬, 중복은 현재까지
뭐 나올려나? 이거 뭐야?
홍수몬입니다. 근데 요게 딱히 가격은 높지 않은 편으로 알고 있거든요.
아, 이거는 가위가 필요하네요. 그럼 고고 가위들로 고고생. 아, 아쉽게 하고 여기는 가위가 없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네, 저는 가위를 들고 오겠습니다.
당근마켓으로 3,000원. 방금 뽑은 거 당근마켓 기준으로 3,000원이라고 하네요. 이번에는 여기에서는 얼마로 팔지?
한 3,000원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어디에선 개당 2,000원에 팔고 어디에선 식스테일이랑 같이 해서 팔기도 하고. 맛있네요. 자, 일단 저희의 띠부띠부실 보관함에 난 107벌이니까 가장 마지막 바로 앞이네요. 이렇게 잡고 이제 마지막 스티커 여기 한번 까보겠습니다.
제가 까도 될까요?
자, 까세요. 마지막 남은 피카츄는 제가 먹겠습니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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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사장님이 먼저 봐주세요.
안 빠져요.
모두 눈을 감아주세요.
안 빠져요. 잘. 안 되겠어요.
총 40종이래요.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건지만 제가 봐도 될까요?
있는 거예요?
없는 것 같은데.
그래요?
제가 할래요.
근데 못 빼고 있으니까 이거 하다가 힘 끝나면 안 됩니다.
피카츄는
아, 안 났나?
아닌데.
울먹이가 나왔네요?
근데 여기 없는데.
울먹이. 네.
여기 없어요.
근데 이 울먹이가 딱히 좋은 포켓몬은 아니지만 과연 가격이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포켓몬 과자를 쳐볼게요.
여기 이건 너무 아까워서 더 먹고 싶다.
과자, 포켓몬 과자, 울먹이. 가격은 안 나오지만 뭐 괜찮은 것 같네요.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빵과 과자 비교도 해봤고 맛있게 먹고 봤는데요.
이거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리고 그럼 모두 빠이빠이 똥빠!
구독과 좋아요, 알림 바이바이. 세바.